60년 인생 중 가장 후회할 결정이 될 겁니다. 이혼하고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후회는 안 한다. 이렇게 말해요. 처음엔 다들요. 근데 6개월 지나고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달라져요. 그때 왜 그랬을까? 조금만 더 기다릴걸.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저는 지난 2년간 60대 이후 이혼한 분들 100명을 인터뷰했습니다. 놀라운 건 80% 이상이 후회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혼을 말리려는 게 아니에요. 이혼이 답인 관계도 분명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몰랐어요. 이혼 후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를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불편하실 거예요. 생각하고 싶지 않은 현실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건 충고가 아니라 이미 그 길을 걸어본 사람들의 경고입니다. 이혼하면 자유로울 거라고 생각하시죠? 드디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 눈치 안 보고 간섭 안 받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 그렇게 믿었어요. 이혼한 사람들도요. 근데 아니었대요. 한 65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처음 한 달은 정말 좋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누가 뭐라고 안 하고 TV 마음껏 보고 친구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자유였어요. 근데 두 달째부터 이상하더라고요. 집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도 말걸 사람이 없어요. 밥 먹어도 혼자, TV 봐도 혼자. 외롭다기보다는 텅 비었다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자유와 공백의 차이예요. 자유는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예요. 공백은 할 게 없는 거고요. 처음엔 자유처럼 느껴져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공백이 보여요. 한 62세 남성은 이렇게 말했어요. 이혼하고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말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회사 다닐 땐 동료들이랑 얘기하고 집에 가면 아내랑 얘기했는데 은퇴하고 이혼까지 하니까 하루에 말을 거의 안 해요. 편의점에서 계산할 때, 병원에서 진료받을 때 이게 전부예요. 말할 사람이 없다는 건 생각보다 큰 문제예요. 우리는 말을 하면서 생각을 정리해요. 감정을 확인하고요. 근데 말을 안 하면 생각이 꼬여요.
감정도 엉켜요. 그럼 점점 우울해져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프거나 힘들 때가 제일 외로워요. 예전엔 남편한테 말했어요. 오늘 몸이 안 좋아. 머리가 아파. 그럼 남편이 약 사다 주거나 그냥 알았다는 말이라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한테도 말을 못해요. 자식들한테 말하면 걱정시킬까 봐요. 친구들한테는 자주 말하기 부담스럽고요. 병원 가는 것도 혼자, 검사 결과 듣는 것도 혼자, 아파도 혼자. 이게 이혼 후 현실이에요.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혼자 사는 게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나이 들수록 더 힘들어져요. 체력도 떨어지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혼자 감당하기 버거워지는데 옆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은 괜찮을지 몰라도 5년 후, 10년 후는 다를 거예요. 이상한 말 같죠? 근데 사실이에요. 함께 살 때는 싸우는 게 고통이었는데 헤어지고 나니 그 싸움조차 그리워진대요. 한 67세 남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아내랑 맨날 싸웠어요. 사소한 것도 트집 잡고 큰 소리 내고 그게 너무 지쳤어요. 이혼 결심한 이유도 그거였고요. 근데 이혼하고 나니까 이상한 거예요. 집이 너무 조용해요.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 내가 뭘 해도 어디를 가도 관심 없어요. 처음엔 편했는데 나중엔 허전했어요. 어느 날 깨달았어요. 싸움이라도 있었다는 건 서로 관심이 있었다는 거였구나. 이게 핵심이에요. 싸움은 갈등이지만 동시에 관계예요. 서로 신경 쓰니까 싸우는 거예요. 완전히 무관심하면 싸우지도 않아요. 그냥 각자 살죠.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남편이랑 살 때는 남편이 늦게 들어오면 화가 났어요. 어디 갔다 오냐고, 왜 연락 안 하냐고. 근데 지금은 내가 어디 가든 언제 들어오든 아무도 몰라요. 신경 쓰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생각보다 외로워요. 내가 밤 12시에 들어와도 새벽 2시에 들어와도 아무도 안 물어봐요. 걱정하는 사람도 없고요. 자유로운 것 같지만 사실은 고립된 거예요. 더 무서운 건 응급 상황이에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밤에 갑자기 가슴이 아팠어요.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진짜 무서웠어요. 119 불러야 하나 아니면 참아야 하나 혼자 판단해야 했어요. 결국 참았는데 다음날 병원 갔더니 협심증이었대요. 밤에 혼자 있을 때 그 공포는 아직도 기억나요.
함께 살 때는 옆에 누군가 있었어요. 아파도 무서워도 옆에 사람이 있었죠. 근데 혼자 살면 전부 혼자 감당해야 해요. 이게 생각보다 무거운 짐이에요. 이혼할 때 이렇게 생각하시죠. 자식들은 이해해 줄 거야. 어른이 됐으니까. 엄마 아빠가 따로 사는 게 더 낫다는 걸 알 거야. 근데 아니에요. 자식들도 힘들어요. 한 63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딸한테 전화했어요. 엄마 혼자 지내는 거 괜찮아? 딸이 대답했어요. 괜찮기는요, 엄마. 아빠도 신경 써야 하고, 엄마도 신경 써야 하고, 저 너무 힘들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애들은 중립을 지킬 수 없구나. 자식 입장에서는 양쪽 다 부모예요. 엄마한테 전화하면 아빠 생각이 나고, 아빠 만나면 엄마가 궁금하고, 명절이나 생일은 더 복잡해요. 누구 집에 갈까? 어떻게 시간을 나눌까? 자식들은 중재자가 돼요. 원하지 않아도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들이 명절에 저한테 왔어요. 근데 아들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엄마가 서운해한대요. 아들이 자기한테 안 온다고. 아들이 말했어요. 아빠, 저도 힘들어요. 양쪽 다 챙기기가 너무 버거워요. 자식들이 제일 힘든 건 어느 한쪽 편을 들 수 없다는 거예요. 엄마 편 들면 아빠한테 미안하고, 아빠 편 들면 엄마한테 미안하고, 결국 자식들은 부담을 느끼고 점점 거리를 두기 시작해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요즘 딸한테 전화가 잘 안 와요. 예전엔 일주일에 한 번씩은 통화했는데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그마저도 짧게 끝나요. 딸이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이혼은 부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족 전체의 관계를 바꿔요. 그리고 그 변화는 대부분 좋지 않은 쪽으로 가요. 이혼이 손주 관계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 생각해 보셨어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에요. 한 66세 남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기 전엔 손주들이 자주 왔어요. 명절도 그렇고 주말에도 가끔 왔죠. 근데 이혼하고 나니까 안 와요. 며느리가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친정 부모도 이혼했는데 시댁까지 신경 쓰기 힘들다고. 손주를 보려면 아들네 집으로 찾아가야 해요. 근데 자주 가면 눈치 보여요. 할아버지 혼자 계시니까 챙겨야 하나, 이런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요. 이혼 전에는 집에서 기다리면 손주들이 왔는데 지금은 내가 찾아가야 만날 수 있어요.
그것도 눈치 보면서요. 한 여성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손주 돌봐주는 게 제 낙이었어요. 며느리가 일하니까 제가 손주 데려다 키우고 밥 해주고 그게 좋았어요. 근데 이혼하고 나니까 며느리가 불편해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혼자 사시는데 애를 맡기면 괜찮으실까? 힘드실 텐데. 이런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주 돌보는 횟수가 확 줄었어요. 이제는 가끔 봐요. 생일 때, 명절 때. 손주랑 멀어지는 게 제일 슬퍼요. 손주 관계는 생각보다 복잡해요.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라 자식을 통해 연결된 관계예요. 그래서 자식 관계가 불편해지면 손주 관계도 자동으로 불편해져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손주 생일에 선물을 보냈어요. 근데 아들이 전화했어요. 아빠, 선물은 고마운데 엄마한테도 보내셨어요? 제가 말했죠. 아니, 왜? 아들이 말하더라고요. 할머니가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요. 양쪽 다 챙겨야 해요. 안 그러면 자식들이 중간에서 힘들어해요. 결국 손주한테 뭘 해주는 것도 조심스러워져요. 이게 이혼 후 현실이에요. 이혼할 때 경제적인 부분 많이 생각하시죠. 재산 분할, 위자료, 생활비. 이런 거요. 근데 진짜 문제는 돈이 아니에요. 혼자 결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한 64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집에 문제가 생겼어요. 보일러가 고장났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전엔 남편이 알아서 했어요. 업체 부르고 견적 받고 수리하고. 근데 지금은 혼자 해야 해요. 인터넷 찾아보고 업체 전화하고 견적 비교하고 처음 해보는 거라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불안했어요. 내가 제대로 하는 건가, 바가지 쓰는 건 아닌가. 결국 아들한테 전화했어요. 근데 아들도 바빠요. 엄마, 제가 알아볼게요. 이렇게 말은 하는데 실제로는 며칠 걸려요. 혼자 산다는 건 모든 걸 혼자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집 문제, 건강 문제, 금융 문제, 법률 문제. 함께 살 때는 의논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근데 혼자 살면 물어볼 사람이 없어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했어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 의사가 설명하는데 혼자 듣자니까 불안한 거예요. 수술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합병증 위험은 어느 정도인가? 예전엔 아내랑 같이 병원 가서 같이 설명 듣고 집에 와서 의논했어요. 근데 지금은 혼자 결정해야 해요. 결국 자식한테 전화했는데 자식도 잘 모르겠대요. 아빠가 결정하세요. 혼자 결정하는 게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요. 나이 들수록 중요한 결정이 많아져요. 건강 문제, 재정 문제, 주거 문제. 이런 게 자꾸 생겨요. 근데 혼자 판단하기엔 너무 복잡하고 자식들한테 맡기기엔 미안하고 결국 혼자 끙끙대다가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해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부동산 사기를 당했어요. 투자하면 돈 번다고 해서 믿었는데 알고 보니 사기였어요. 예전 같았으면 남편이랑 상의했을 텐데 혼자 결정하다 보니 제대로 판단을 못한 거예요. 돈도 날렸지만 더 큰 건 자존심이 상했어요. 나는 이제 혼자서는 제대로 판단도 못하는구나. 이혼 후 현실은 이래요. 자유가 아니라 책임이 늘어나는 거예요. 혹시 이런 생각하셨어요? 이혼하고 새 사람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 더 잘 맞는 사람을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거의 불가능해요. 한 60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1년쯤 지나니까 외로웠어요. 그래서 소개팅도 한번 나가봤어요. 친구가 소개해준 남자분이었는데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 60 넘어서 새로운 사람을 알아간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분도 자기 방식이 있고 나도 내 방식이 있고 30년을 혼자, 아니 배우자랑 살아온 방식이 있잖아요. 그걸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결국 두세 번 만나고 안 만났어요. 서로 불편했거든요. 이게 현실이에요. 젊을 때는 서로 맞춰가요. 변화의 여지가 있어요. 근데 60 넘어서는 이미 굳어져 있어요. 생활 습관, 사고방식, 가치관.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내가 변하기도 어려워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재혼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많더라고요. 일단 내 자식들이 반대해요. 아빠, 왜 재혼을 해요? 엄마도 있고 우리도 있는데. 그리고 상대방 자식들도 문제예요. 재산 문제도 있고 관계 설정도 애매하고 가장 큰 문제는 나 자신이었어요. 다시 누군가랑 부부로 산다는 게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아침에 같이 일어나고 밥 같이 먹고 생활 공간 공유하고 이미 혼자 사는 게 익숙해져서요. 재혼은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예요. 현실에서는 거의 안 일어나요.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 재혼율은 5%도 안 돼요. 그리고 재혼해도 행복하다는 보장이 없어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친구가 재혼했어요. 근데 1년도 안 돼서 또 헤어졌어요. 왜냐하면 각자 자식 문제, 재산 문제, 생활 방식 차이, 이런 게 너무 많았대요. 결국 재혼은 해결책이 아니에요. 이혼 후에는 혼자 사는 법을 배워야 해요. 새로운 관계를 기대하기보다는요. 이혼하면 친구들이 더 많이 만날 수 있을 줄 알았죠? 시간도 많고 자유롭고 마음대로 약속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현실은 반대예요. 친구들이 오히려 줄어들어요. 한 62세 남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친구들 만날 때마다 느끼는 게 있어요. 다들 부부 단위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골프도 부부끼리 가고 여행도 부부끼리 가고 나만 혼자예요. 처음엔 친구들이 신경 써줬어요. 같이 가자고. 근데 계속 혼자 끼니까 눈치 보이더라고요. 친구 부인들도 불편해하고요. 결국 점점 약속이 줄었어요. 이제는 1년에 한두 번 보나요. 부부 모임에서 혼자가 되면 어색해요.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멀어져요. 한 여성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어요. 친구들이 남편이랑 같이 나오래요. 부부 모임이라고. 근데 나는 이혼했잖아요. 그러면 나만 혼자 가야 하는데 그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처음 한두 번은 그래도 갔어요. 근데 가면 불편해요. 다들 부부 이야기하는데 나만 껴있는 느낌. 그래서 이제는 안 가요. 연락도 잘 안 하고요. 이혼은 사회적 관계도 바꿔요. 부부 중심 사회에서 혼자가 되면 자동으로 소외되기 시작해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제일 외로운 게 명절이에요. 친구들은 다 가족들이랑 모이는데 나는 혼자예요. 자식네 집에 가긴 하지만 거기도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명절이 제일 싫어졌어요. 혼자라는 게 제일 크게 느껴지는 날이거든요. 친구 관계는 생각보다 배우자와 연결돼 있어요. 배우자가 없어지면 그 관계망도 같이 무너져요.
이혼하고 시간이 지나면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그때 왜 그렇게 참을성이 없었을까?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어땠을까? 한 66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남편이랑 맨날 싸웠어요. 사소한 거로요. 남편이 집안일 안 돕고 TV만 보고 나한테 관심 없고 그게 너무 답답했어요. 그래서 이혼했어요. 더 이상 못 참겠다고. 근데 이혼하고 2년쯤 지나니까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정말 이혼할 만한 이유였나? 지금 돌아보면 남편이 그랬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은퇴하고 자존감이 떨어졌던 거죠. 갈 곳도 없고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집에서 무기력하게 있었던 거예요. 나도 갱년기로 예민했고요. 작은 것도 크게 느껴졌어요. 지금 생각하면 문제는 남편이 아니라 그 시기였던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렸으면 지나갔을 시기였는데. 이게 많은 시니어 이혼의 진실이에요. 상대가 변한 게 아니라 둘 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던 거예요. 은퇴, 건강 악화, 자녀 독립, 갱년기, 정체성 혼란. 이 모든 게 동시에 오는 시기가 50대 후반, 60대예요. 그 시기에는 누구나 예민해져요. 짜증도 많이 나고 우울하기도 하고. 근데 그걸 상대 탓으로 돌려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불행한 거야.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내가 맨날 잔소리했어요. 그게 너무 싫었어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뭐만 하면 잘못됐다고 하고 이혼하고 나서야 생각했어요. 아내도 힘들었겠구나. 애들 다 떠나고 집에 남편만 있고 자기 인생이 뭐가 남았나 싶었겠죠. 잔소리는 불안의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 문제는 상대가 아니라 시기였어요. 그 시기를 함께 견뎠으면 지나갔을 거에 계속 오후 531요. 근데 견디지 못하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지금은 후회하고 있어요. 함께 산 시간이 몇 년이에요? 30년? 40년? 그 시간 동안 쌓인 게 뭔지 아세요? 익숙함이에요. 한 63세 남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제일 불편한 게 뭔지 아세요? 모든 게 낯선 거예요. 혼자 밥 먹는 것도 낯설고, 혼자 자는 것도 낯설고, 혼자 TV 보는 것도 낯설어요. 아내랑 살 땐 익숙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밥이 있고, 빨래가 돼 있고, 집이 정돈돼 있고, 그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아내가 다 해준 거더라고요. 지금은 혼자 다 해요.
밥도 해먹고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근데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귀찮고 외롭고. 가장 힘든 건 집에 들어왔을 때예요. 불도 안 켜져 있고 조용하고 아무도 없어요. 이게 정말 외로워요. 익숙함은 당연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만든 선물이에요. 30년, 40년을 같이 살면서 만들어진 리듬, 패턴, 이해. 이게 없어지면 모든 게 처음부터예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남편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았어요. 말 안 해도요. 내가 힘들어하면 눈치채고, 내가 기분 좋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근데 이혼하고 나니까 그런 사람이 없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은 나를 몰라요. 처음부터 설명해야 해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런 걸 좋아해. 이런 걸 싫어해. 30년 동안 쌓아온 이해를 다시 쌓는다는 게 가능할까요? 60 넘어서요? 익숙함의 가치를 너무 늦게 알게 돼요. 함께 살 때는 그게 지루함이었어요. 매일 똑같고 새로운 게 없고. 근데 헤어지고 나니 그 지루함이 그리워져요. 안정감이었던 거죠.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내가 아침마다 커피 타줬어요. 30년 동안요. 근데 나는 한 번도 고맙다고 안 했어요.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은 혼자 커피 타 먹어요. 근데 맛이 없어요. 똑같은 커피인데 혼자 먹으니까 맛이 없어요. 그때 커피는 커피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내의 배려였던 거죠. 너무 늦게 깨달았어요. 가장 큰 후회는 이거예요. 다시 돌아가고 싶어도 이미 늦었다는 거요. 한 65세 여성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혼하고 3년쯤 지나니까 남편한테 다시 돌아가고 싶더라고요. 외롭고 힘들고 혼자는 못 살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연락했어요. 우리 다시 만나볼까? 근데 남편이 거절했어요. 이미 새로운 삶에 적응했다고. 다시는 결혼 안 할 거라고. 그때 정말 절망했어요. 돌아갈 수 없구나. 재결합은 드라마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예요. 현실에서는 거의 안 일어나요. 왜냐하면 한번 헤어지면 양쪽 다 상처받거든요. 그 상처를 안고 다시 만난다는 게 쉽지 않아요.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내랑 다시 만날까 생각해 봤어요.
근데 자존심이 허락 안 하더라고요. 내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가냐고요. 그리고 솔직히 아내도 나를 원치 않을 것 같았어요. 이미 3년이 지났고 아내는 아내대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을 테니까. 결국 못했어요. 그냥 후회만 하면서 살고 있어요. 재결합이 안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자식들이에요. 한 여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아들한테 말했어요. 아빠랑 다시 만날까봐. 아들이 완전히 반대했어요. 엄마, 왜요? 그때 그렇게 힘들어 하셨잖아요. 이제 와서 왜 다시 돌아가려고 해요? 저희 입장도 생각해 주세요. 자식들도 상처받았어요. 부모 이혼으로요. 그 상처를 안고 재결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해요. 결국 돌아갈 길은 없어요. 후회만 남을 뿐이죠. 한 남성이 이렇게 말했어요. 가끔 아내 생각이 나요. 지금 뭐하고 있을까? 잘 지내고 있을까? 전화하고 싶지만 못해요. 이미 남이니까요. 이혼은 끝이 아니라 평생 안고 가야 할 후회의 시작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무거우셨을 거예요. 이혼을 생각하고 계셨다면 더 불편하셨을 거고요. 저는 이혼을 말리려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이혼이 답인 관계도 있어요. 폭력, 배신, 학대. 이런 경우는 헤어지는 게 맞아요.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에요. 지쳤을 뿐이에요. 서로한테요. 이 시기가요. 이혼하기 전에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지금의 불편함은 영원한 문제인가, 아니면 지나갈 시기인가? 이혼 후의 외로움과 책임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가? 혼자가 되는 것이 정말로 더 나은 선택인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10년 후, 20년 후, 지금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이혼은 선택할 수 있어요. 근데 후회는 선택할 수 없어요. 후회는 반드시 따라와요. 조금씩 천천히 외로운 밤에, 아픈 날에, 명절 아침에. 그때 가서 돌아가고 싶어도 이미 늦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이혼이 답인지를요. 아니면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게 답인지를요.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의 결과는 평생 안고 가야 합니다. 신중하세요. 후회는 돌이킬 수 없으니까요.